영웅 탭에서 필터를 좀 만져보니 곧 발매될 음악축제 스킨이 포함되어 있었다. 스킨을 미리 살펴보겠다. 솜브라 전설 스킨이다. 흰색 헤어가 눈에 띈다. 등을 보니 작은 날개도 생겼다. 메르시 전설 스킨이다. 모자와 헤드셋을 착용하고 있다. 뭔가 그루브를 잘 탈 것 같은 스킨이다. 주노 전설 스킨이다. 얘는 그냥 뭘 입어도 잘 어울린다. 역시 옵치투의 딸인가. 파라 전설 스킨이다. 어깨 쪽 스피커 같은 곳에 깜빡이는 불빛이 눈에 띈다. 애쉬 전설 스킨이다. 기타처럼 생긴 총과 어깨뽕이 포인트 같다. 은근 섹시하게 입었다. 마음에 든다. 정식으로 나오면 가격도 소개를 해주겠다. 영웅 탭에서 필터를 좀 만져보니 곧 발매될 음악축제 스킨이 포함되어 있었다. 스킨을 미리 살펴보겠다. 솜브라 전설 스킨이다. 흰색 헤어가 눈에 띈다. 등을 보니 작은 날개도 생겼다. 메르시 전설 스킨이다. 모자와 헤드셋을 착용하고 있다. 뭔가 그루브를 잘 탈 것 같은 스킨이다. 주노 전설 스킨이다. 얘는 그냥 뭘 입어도 잘 어울린다. 역시 옵치투의 딸인가. 파라 전설 스킨이다. 어깨 쪽 스피커 같은 곳에 깜빡이는 불빛이 눈에 띈다. 애쉬 전설 스킨이다. 기타처럼 생긴 총과 어깨뽕이 포인트 같다. 은근 섹시하게 입었다. 마음에 든다. 정식으로 나오면 가격도 소개를 해주겠다.